이 시간에는 여기 커다란 나무 있죠? 이 나무를 타고 올라간 저 덩굴성 식물 엄청납니다. 자, 웬만한 나무는 다 아, 이렇게 올라타 가지고 둘둘 감아 가지고 죽입니다. 자, 이 나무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자, 이 나무죠. 자, 껍질이 이렇게 이런 식으로 덩굴성 식물입니다. 이쪽으로 해서 뿌리가 저쪽에서 이렇게 이렇게 왔습니다. 자, 여기 이제 뿌리죠. 자, 이 나무는 바로 항암작용이 뛰어난 다래나무인데요. 자, 다래나무 뿌리입니다. 특히 위암, 식도암, 유방암, 간염, 관절염의 명약이고요. 또 불면증, 이뇨작용, 황달, 해열에도 탁월한 효능이 있다고 합니다. 복용은요, 말리거나 말리지 않은 나무 뿌리를, 이 다래나무 뿌리, 뿌리를 이십 그램 정도를 진하게 달여서 드시면 됩니다. 이 시간에는 사망률 일 위 암을 미리 예방하고 대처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 이상입니다.